안녕하세요. 거제농사달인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유자 수확한 날입니다. 지금 유자를 열심히 수확하고 있습니다. 유자를 수확할 때는 긴 대나무 같은 걸로 탁탁탁탁탁 때려버리면 다 떨어져요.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수확하면 됩니다. 그래갖고 유자청을 맛있게 담아갖고 올겨울 잘 보내십시오. 오늘은 11월 15일 농장에 유자 따는 날입니다. 유자는 털으면 돼요. 털으면 이렇게 털으면 돼요. 땅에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유자 따는 날입니다. 멋있죠? 톡톡톡톡톡 쏘고. 자, 유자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유자, 오늘은 유자 따는 날입니다. 이쪽으로 좀 놔주세요. 이쪽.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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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아이고, 오늘 유자, 이렇게 좋은 유자 대나무로 탁탁 때려갖고 이렇게 수확합니다. 아따, 색깔 좋네. 색깔 좋은 유자 이렇게 수확합니다. 유자 오늘 수확합니다. 유자 수확합니다. 아, 유자 수확하기도 참 힘드네요. 때려갖고 이렇게 주워갖고 대나무로 탁탁 때려갖고 주워갖고 농장에 있는 거 하나도 없이 올겨울에 유자차를 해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유자 수확철입니다. 겨울에 피로회복에 아주 몸에 좋은 유자입니다. 많이 따가지고 겨울 몸관리 잘 하십시오. 풍성한 유자 이빠이 두 차도 반 따고 갑니다. 아이고, 예, 저희들 농장 바로 바로 1m 옆입니다. 이것은 매실나무 가지 잘 쳐놓고 오늘 퇴비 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유자 수확하는 날, 유자 수확 많이 했습니다. 이빠이 두 차도 했습니다. 무농약입니다. 100% 자연산, 100% 자연산입니다. 손이 없어갖고 가지도 못 치고 이렇게 키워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유자, 여러분들 풍성한 유자, 여러분들도 한두 그루 심어갖고 겨울철 그리고 1년 12달 내내 맛있게 먹는 그러한 지혜를 얻으십시오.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11월 15일 유자 따는 날. 바이바이. 안녕. 거제농사달인 좋으면 구독 쿡, 구독 쿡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 다시 오늘 유자를 수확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유자를 씻고 올 때 식초를 종이컵으로 반 개 정도를 넣어갖고 씻으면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유자를 지금 수확할 건데 씻을 때 식초를 조금씩 타가지고 씻으면은 아주 희석이 좋게 잘 됩니다. 자, 오늘 농사의 달인 사모님 수고 많습니다. 지금이. 아이고, 오늘 식초물로 깨끗이 지금 씻고 있습니다. 식초물로 씻고 마지막에는 정수기물로 깨끗이 씻으면 됩니다. 네, 정수기물로 깨끗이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자, 수확해서 식탁까지 지금 유자청을 만들기 위해서 깔끔하게 만듭니다. 다듬어 갖고 이렇게 깔끔하게 만듭니다. 유자청을 겨울에 만들어 갖고 거의 1년 동안을 먹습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1년 동안을 먹어 갖고 차도록 2개 밤새도록 하고 내일 낮에 때는 하루 종일에도 빡빡 할 겁니다. 공정이 해가지고 유자청을 먹으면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상당히 좋은 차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자청을 잘 만들어서 이렇게 맛있게 먹으십시오. 유자를 잘라 갖고 껍질을 벗겨 갖고 껍질을 이렇게 벗겨 갖고 즙은 즙대로 짜고, 그리고 껍질 쪽은 이렇게 잘잘하게 이렇게 썰어 갖고 깔끔하게 하면 향이 엄청 좋은 유자 향이 납니다. 쓴맛도 없고 진짜 깔끔한 유자 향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 알맹이는 즙을 손으로 뻥 짜갖고 즙 찌꺼기는 버리고 곡물만 이 두 개 같이 해가지고 타가지고 설탕 50, 유자 50 해가지고 같이 청을 만듭니다. 이렇게 유자청을 만들기 위해서 이 많은 유자를 이렇게 잘잘하게 다 썰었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썰었습니다. 많이 썰었죠? 썰었습니다. 여기에서 완전히 때깔 좋게 다 이렇게 썰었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썰었습니다. 이래야 유자가 완전한 향기가 돌거든요. 씨까지 같이 막 해갖고 해버리면 그것은 절대 맛을 낼 수가 없어요. 진한 맛이 안 나와요.
그래서 농사의 달인집에서는 해년마다 유자를 할 때 이러한 방법으로 해가지고 살짝하게 이렇게 해갖고 진한 맛을 내요. 자, 진한 맛을 내고 이제 설탕을 여기에 약 한 5kg 정도를 배합을 할 겁니다. 위에다가 딱 해놓으면 내일 어느 정도 배합이 돼요. 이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배합을 잘 섞어주면 됩니다. 배합이 잘 되지요? 정성입니다. 정성. 모든 음식은 옛 부모님으로부터 시작한 내용이 있어요. 정성과 깔끔함과 그리고 깨끗한 음식이 맛있고 그리고 또 진한 맛이 난답니다. 정성이 없는 음식은 아무리 해놔도 맛이 없대요. 정성 그리고 깔끔한 깨끗한 이런 것들이 음식에 더 진한 맛을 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유자청 이렇게 할 때 진짜 대충 하지 말고 막 씨까지 같이 하지 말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서 때깔 좋은 이러한 유자청을 달기 바랍니다. 이래 놓으면은 내일 아침에 또 한 번 더 젓고 그럴 겁니다. 색깔 좋지요? 설탕이 들어가니까. 여러분 어때요? 잘했어요? 잘했으면 하고, 그리고 아까 금방 짜놓은 이건 유자에서 나온, 유자 안에서 나온 이것이 원액입니다. 원액을 짰거든요. 이 원액을 짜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찌꺼기는 버리고 원액 진한 물만, 안에 물만 이것을 넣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진짜 진맛이 안 나와요. 껍데기까지 찌꺼기까지 같이 해버리면 절대 쓴맛만 나오고 고소한 유자의 향기의 맛이 안 나와요. 이것을 같이 해야 돼요. 그래갖고 이걸 진짜 이제 다시 한번 혼합을 시키면 최고의 유자, 아마 베스트의 유자의 향기가 나와요. 진짜 이것이 정성을 다한 유자청입니다. 정성을 다한, 일반 유자의 정성하고 농사의 달인집에서 하는 유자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 맛도 틀린가 하면 향기도 틀린가 하면, 그리고 껍데기하고 그리고 안에 내용 씨, 열매 안에, 유자 안에 있는 열매 안에 들은 즙하고 따로따로 분리를 해갖고 이렇게 정성을 다합니다. 그래갖고 혼합을 완벽하게 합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 대한민국의 오리지널 유자청입니다. 보십시오. 이래갖고 한 스푼 딱 해갖고 하면 찌꺼기도 없고 알맹이도 없고 그대로 유자 맛 그대로 좋지요. 네, 그대로 얼마나 좋습니까? 이야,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이렇게 정성을 다해갖고 하십시오. 이거 만드는데 시수만 하더라도 엄청나죠? 이렇게 만들면 두 사람의 거의 5kg를 만들었었을 때 두 사람이 해도 5시간에서 6시간 걸립니다. 5kg를 잘라갖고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실제 금액으로 하면 비싼 거지요. 시수를 따져갖고 하면. 그런데 저희들 먹을 거니까 그런 것이 없죠. 진짜 한국의 맛 유자 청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진하게 유자청을 만들어 올 겨울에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유자청 만드는 방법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콕 부담없이 눌러주세요. 감사해요.